옛날 꽃날 궁금하지. 할 신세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쉰세계점방 모도사.
찐도사.
네, 갑자기 옆에 계신 분이 바뀌었어요. 아, 사실은 저희 그 얼추 도사님이 코로나 밀접 접촉자로 또 선정이 되셔갖고 자가격리 중이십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번에 컨텐츠를 뭐 그냥 넘길 수는 없어서 오늘은 물건 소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제가 어 우리 찐도사님 가수분이신데 어 찐도사님 모시고 오늘은 그 옛날 얘기 뭐 추억에 대한 노래 뭐 이런 얘기 좀 하면서 오늘 이번 콘텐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즐겁게 한번 봐주시기 바랄게요. 일단 출발할게요. 가수 찐도사와 함께하는 추억으로 가는 음악여행, 뭐 이렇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이 저기 어렸을 때는 통기타가 정말 붐이었는데 요즘에는 뭐 다시 또 다시 또 붐이 불고 있잖아요. 요즘에 뭐 오디션 프로도 많고 그러면서 기타 치고 나오는 뭐 젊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근데 우리 때는 거의 뭐 필수 아닌 필수였었죠. 배우는 게. 남자라고 하면은 다 칠 줄 알아야 되는 뭐 그 정도의 그런 거였는데 목적이 뭐 여자 꼬시는 거 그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성공은 안 되더라고 그게.
목적이 분명했죠? 그렇죠. 성공하셨죠?
아시죠? 기타 아무리 백날 잘 치고 노래 아무리 백날 잘해야 액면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얼굴.
이 첫 번째라는 거예요. 다 아유, 의미 없습니다. 자, 오늘은 그 옛날 노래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처음 기타 배울 때만 해도 그때는 뭐 요즘같이 발라드, 통기타 이게 막 이제 혼, 막 혼재돼 있을 때였어요. 그때 이제 저희 기타 처음 배울 때는 뭐 맨날 하던 연습하던 노래 뭐 갖고 연습했어요?
저는 처음에 기타 교본 놓고 연습했던 곡 중에 기억나, 아직도 기억나는 곡들이 뭐, 뭐 아침 이슬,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네. 아침에서 예. 그렇죠. 제일 많이 했던 거죠.
네, 네, 네.
이뤄질 수 없는 사랑. 뭐 코드 네 개짜리. 네. 뭐 저는 그때 저는 처음 배울 때 어, 좀 어려운 걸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옆집 형님이 가르쳐줬다며.
아니, 교회 형이 가르쳐줬어요.
네.
실로암 갖고 시작했어요.
어, 수준이 있네요.
어두운 밤 F 들어가는 걸 처음부터 연습을 해갖고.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기타를 좀 치다 보니까 국민학교 오 학년 때인가부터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치다 보니 세월이 이렇게 흘렀네요. 어쨌든 지금도 뭐 그냥 배운 거기 때문에 잊어먹진 않고 그냥 가끔가다 생각나면 한 번씩 치고 하는 거죠 뭐.
아니, 머도사님은 거의 후문에 의하면 걸어다니는 가요 대백과사전이다.
네. 네. 아니에요. 그 옛날에 그랬는데 지금 안 그래요.
모든 코드가 이 머릿속에 있고 모든 가사가 다 여기 있고.
지금 안 그래요. 그게 한 이십 년 전인 것 같아요.
네, 알코올로 모든 게 좀 많이 네.
지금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래도 다행인 게 제가 얼추 도사님보다 좀 나아요. 얼추 도사님은 어, 한곡 메모리 하는 곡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더 심해요?
많지는 않아.
아, 지금 자가격리를 힘들어하시는 분 얘기를 왜?
음. 아, 근데 저는 그 대신 그분은 정말 어려운 노래만 메모리라고 있어요.
음.
정말 어려운 팝들은 다 하시더라고요. 아, 일단 뭐 이렇게 얘기 너무 서두, 서두가 너무 길고요. 일단 노래 한 곡 전해드리자고요. 우리 때 가장 그래도 이 통기타로 많이 했던 노래들이 뭐 저기 김정호 선배님 노래, 그죠? 뭐 하얀 나비, 이, 이름 모를 소녀, 뭐 어니언스, 뭐 그리고 많았죠.
하얀 나비. 음.
뭐 소리새, 뭐 사랑의 하모니, 마음과 마음, 뭐 그죠?
그쵸.
뭐 많았는데 그 중에 오늘은 첫 곡은 그 어니언스 노래 편지라는 노래랑 뭐
아까 어니언스 뭐라고요?
아, The Letter, The Letter, 이러.
발음 찌기네.
이, 이거, 이거를 The Letter라고 해야 되는데 촌스러운 사람들은 The Letter 이런다고 그래요. 그럼 잘못하면 네털 같이 들려요.
네. 근데 그게 너무 잘 어울리세요.
The Letter.
어. 너무 좋아.
<laughs> 자, 편지 한 곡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들. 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 흐르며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
죄송해요. 제 맘대로 쳐서. 네. 왜냐면 뭐 맞춰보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오늘 뭐 저를 도와주러 오신 분이기 때문에 뭐 노래를 원래 말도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애청자, 구독자거든요.
저희 구독자가, 저희 구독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예, 이백 명이 넘으세요. <laughs>
굉장한데, 굉장한데? 이백만 명이잖아.
뭐 지금이 중요하겠습니까? 나중에 중요하지.
네.
일단 열심히 채널을 열심히 하다 보면 조, 예, 예, 매주 수요일 날 업로드하죠.
아, 저 정말 수요일마다 올라오잖아요. 너무 기다려지고 좀 늦게 올리실 때가 있어, 모도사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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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뭐 피곤하거나 뭐 일이 많아서 좀 요즘에.
그럼 막 진짜 기다려져요.
아, 그래요?
네. 알림 설정까지 다 돼 있거든요.
그래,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오늘 모신 거예요.
네.
어, 저희 찐 구독자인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음. 네, 영광이옵니다.
예, 네.
네.
자, 그러면 또 옛날 얘기 잠깐 또 해, 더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우리 저기 찐도사님은 어, 기타를 언제부터 쳤어요?
네. 저는 스무 살 때, 예, 미술 전공학과였는데 동아리를, 음악 동아리, 통기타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음, 스무 살 때. 네. 네.
그래서 기타 배우고 뭐 노래 좋아하니까 기타를 주로 배울 욕심으로 들어갔는데 기타는 정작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기타 일주일 완성이라는 얇은 책이 우리 집에 굴러다니던 게 있었어요.
어, 네.
그걸 동아리 방에 갖고 가서 그거 보고 배웠습니다.
아이고, 대단하신 거예요.
예.
우리 때 그 독학으로 솔직히 기타를 일주일 안에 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일주일 만에 치면서 뭐 쉬운 곡들만 했지만 치면서 노래를 했어요.
네. 그렇죠. 그, 그래도 대단한 거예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똑같은 코드 네 개 반복을 하면서 치더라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노래를 같이 하는 건 더더욱 쉽지가 않아요.
그렇더라고요, 처음에는.
예. 예. 뭐 진짜 오래됐으니까 오래전 얘기잖아요. 지금 벌써 한 얼추 한 삼십 년 전 얘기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뭔 개소리야!
그리고 이제 그때 저희 때 이제 막 발라드로 막 넘어갈 때였기 때문에 많이 나왔어요. 그때 이제 뭐 처음 나오셨던 분들이 구십 년대 초에 팔십 년대 말부터 신승훈 선배님, 뭐 변진섭
변진섭.
선-, 선배님, 어, 굉장히 많, 완전 엄청났었어요.
음.
예, 그때 뭐, 예, 미소, 미소 속에 비친 그대 이것도 있었고 또 그 저기 변진섭 선배님 노래 중에 데, 아, 데뷔곡이 뭐였어요?
예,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네. 네. 너무 많죠. 데뷔곡?
네,
너무 늦었잖아요.
그렇죠.
<laughs> 눈동자가 흔들렸어요.
아니 근데 저도 헷갈리네요.
저,
홀로, 아니 홀로 된다는 게 먼저 나온 것 같, 아, 너무 늦, 맞아, 너무 늦었잖아요.
아니, 변진섭 선배님이 노래를 내기만 하면 다 차트에 다 올랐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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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기 노래끼리 경쟁했어. 그래서 정말 헷갈려요. 어느 곡이 데뷔곡이었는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그러네요.
미리 좀 질문을 좀 주라고 검색을 하고 오게.
그, 아니 우리는 이런 자연스러운, 아니 그러니까 원래 자연스러운 방송을 저희가 원래 추구해.
우린 거의 날방송이야.
저희 대본이 없습니다. 그리고 얼추 도사님이 가끔가다 왜 당황을 하시냐면 대본이 없기 때문에 당황을 하시는 거예요.
당황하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막 하면 돼요.
예, 막 하면 돼요. 저한테 막 던지면 되는데 우리 얼추 도사님이 착해요. 그래서 예. 어쨌든 그래서 그런 발라드가 막 한창 유행했을 때 노래를 그때 우리 때는 또 뭐 그때 김광석 선배님 노래도 유명했고 또 먼지가 돼, 그 노래도 뭐 우리 통기타 하는 사람들 다 한 번씩 불렀잖아요. 이, 네, 이윤수 선배님 노래 그 먼지가 돼도 그렇고.
교과서죠, 교과서.
그래서 먼지가 되어를 한번 할까 오래간만에. 바하의 선율에 젖은 날에는 잊었던 기억들이 피어나네요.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도 휘파람 소리로 돌아오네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작은 가슴을 모두 모두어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오래간만에 부르니까 이게 힘드네요.
훌륭하십니다.
네.
쭈쭈루루가 꼭 해야 되는 건데.
찌찌르르가 이게 사람 참, 근데 찌찌르를 왜 하면 안 되냐면 요즘에 코로나잖아요.
예.
나는 좋은 뜻으로 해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이게 이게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우울해서 안 됩니다.
응. 사람들 마음이 우울하군요.
그래서 요즘에는 하하하하 하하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호호호 막 이렇게.
요즘에 안, 안 그러면 너무 맥 빠진 일, 일들밖에 없기 때문에 요즘 네, 텐션이 좀 있어야 됩니다.
너무 갖다 붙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먼지가 되어 전해드렸고, 네.
네.
저희 채널 오픈한 이, 이후에 처음이에요, 손님이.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 처음 구경하셨잖아요.
아, 그러죠. 맞아. 방송에 게스트 없었어요. 음. 네.
이 전방 구경하시니까 느낌이 어떠신가요?
진짜 화면으로 볼 때도 너무 신기하고 진짜 추억 소환.
네, 네.
완전히 그랬는데 딱 와서 보니까 와, 너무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좀 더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
그죠. 그, 그게 보기에는 좀 커 보이는데 그래도 되게 실제로 보면 좀 조그맣죠.
예. 예. 예, 진짜 전방 사이즈예요.
예, 전방이에요.
어.
그래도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게 얼추 도사님의 빈자리를 그래도 찐도사님이 오늘 좀 이렇게 급작스럽게 급조를 해서 좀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 마지막 곡으로 어, 좀 이렇게 어, 찐도사님이 하실 수 있는 노래를 한 곡.
제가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타 교본에 있는 책, 있는 노래, 예, 그 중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네. 네네. 네네. 그래요, 그래요.
예.
그거를 그러면은 제가 반주만 하고 노래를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럴게요.
네.
딴딴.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차가운 내 눈길에 얼어붙은 내 발자국 돌아서는 너에게 사랑한단 말 대신에 안녕 안녕 목매인 그 한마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기에 음, 음.
아, 역시 역시 프로는 좀 다르네요. 예, 이제 예, 프로들은 냄새가 달, 다릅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고요.
아, 저 광고 하나 하면 안 돼요?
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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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저희 쉰세계점방 팬들이시죠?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저도 채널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영어로 김혜진 라이브 뮤직이에요. 근데 그냥 유튜브 검색창에 김혜진 통기타만 치셔도 제 채널이, 예, 제가 노래 부른 라이브예요, 다. 예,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세요.
네. 제가 홍보해 드릴게요.
네.
네. 많이 좀 찾아주시고요.
제가 저희 팬들한테도, 어, 광고해드릴게요.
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럴게요.
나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그럴게요.
그냥 그 김혜진 씨 열심히, 김혜진 우리 저기 찐도사님 열심히 발전하시고, 예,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빨리 얼추도사님이 좀 케이오하셔서 빨리 다시.
아프시진 않잖아요.
아픈 건 아니에요.
예.
그냥 그냥 집에서 못 나올 뿐이에요.
음성인데 그냥 자가격리. 예.
예, 나오면 위험하니까.
예.
이불 밖은 위험합니다. 예. 자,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뵐게요. 바이 신세계!